딱 1분의 시간 동안만 나의 의식을 지금 여기로 가다듬어 봅니다. 나의 의식이 다른 시간이나 다른 공간에 가 있지 않도록 여기로 가다듬어 봅니다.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끝에서 느껴지는 바람을 한번 경험해 봅니다. 내쉴 때 온몸 무겁게 바닥 아래로 모든 불필요한 긴장감 비워냅니다. 나는 여기에서 평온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한 호흡 깊게 코로 들이마시고 온전히 비워냅니다.